예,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분석과 창작 두 번째 시간, 분석을 창작에 녹여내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근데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분석과 창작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른 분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석을 잘한다고 해서 창작을 더 잘할 수는 없다. 근데 사실상 창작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이거는 좀 회의적인 얘기일 수 있겠지만, 첫 번째는 사실 재능입니다. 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한테 정말 훌륭한 이론에 축구 잘하는 법, 춤을 잘 추는 법 알려준다고 해도 저는 절대로 호나우두처럼 축구도 할 수 없고 아이돌처럼 춤을 출 수도 없어요. 그런데 반면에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아도 축구를 미친 듯이 잘하고 춤을 잘 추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얘기가 무색할 만큼 사실 재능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기는 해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고 끝낼 거면 이렇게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는 거니까. 그리고 저는 스스로 제가 재능이 있기도 하지만 그걸 어떻게 보완을 할 것인가를 학구적으로 많이 연구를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미술이라는 분야는 어떻게 보면 재능만으로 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예체능 분야에서는 독보적인 재능, 노래 잘 부르는 거는 가리킨다고 되는 게 아니라 노래를 정말 타고나게 잘 부르는 사람을 앞질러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러한 재능들은 사실 수명이 짧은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운동선수도 그렇고 춤도 그렇고 나이가 들어서도 잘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전성기만큼은 할 수 없는 게 사실이기는 해요. 근데 예술이라는 거는 자기의 재능도 중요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대가라고 하면은 더 좋은 작품을 해내는 게 생기게 됩니다. 그것은 본인의 철학, 그리고 자기가 인생을 살아가는 신념, 여러 가지들이 작품에 묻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술이라는 거는 재능 플러스 사람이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분석적인 창작 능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가능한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런 것들을 연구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내가 머릿속으로 뭔가를 알았어요. 저의 관점에서 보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세상에 대해서 뭔가의 하나의 법칙을 알아냈다라고 해보죠. 반대의 법칙이라는 게 있었고, 아니면 제가 뭐 노래를 연습하는데 아, 뭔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면 잘 되더라. 어디에 집중을 하면은 노래가 잘 되더라. 그럼 이거를 어떻게 내 그림에 녹아낼 수 있을까? 아니면은 영화를 봤더니 아, 이런 키워드들이 이렇게 이렇게 마주치게 되면은 사람들이 재미를 느끼는구나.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게 어떻게 컨버전 되는지에 대해서는 그거는 사실은 말로 설명할 수는 없는 영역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작품을 할 때 우리가 거기에 몰입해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모든 창작을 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경험을 하실 거예요. 내 작품에 계속 몰입을 하고 그리고 하루 종일 내 작품만 보고 있으면 이게 좋은 건가 좋지 않은 건가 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모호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입시미술 할 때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인데 자꾸 뒤로 와서 봐라, 뒤로 와서 봐라 라는 걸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작가이지만 사실은 내가 작품을 하면서 객관적 분석의 연속이 돼야 됩니다. 자, 이건 좀 역설적일 수 있는데 분석과 창작은 다른 거라고 했어요. 그렇지만 작가는 끊임없이 자신의 작품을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자, 여기 비평가가 하는 분석이 있고 여기 작가가 하는 분석이 있습니다. 자, 비평가가 한다, 이렇게 뭐 비평, 분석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미술사적인 미술사의 흐름 아니면은 세상의 흐름, 역사의 흐름에서 이 작품과 작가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비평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앞서서 종교 얘기를 했었던 것처럼 종교 시대에는 종교를 중심으로 작품을 해석을 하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거는 제가 길게 얘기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작가 같은 경우에는 작품 자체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작품의 분석을 하게 돼서 이 작품을 통해서 다시 또 스스로를 분석을 하는 걸 하게 됩니다. 자, 비평을 전문적으로 하거나, 근데 이거는 다시 또 얘기하면은 비평가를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일반 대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왜냐면은 지금은 일반 대중들도 많은 분석과 비평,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내가 유튜브를 본다라고 하죠. 그럼 요즘 유행인 게 있잖아요. 유행인 거를 보고 그것들을 찾아봐요. 그래서 어떤 컨텐츠를 봤을 때, 아, 이건 유행이 요즘 편중하는 거네. 아니면 이건 유행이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게 되잖아요. 내가 보는 수많은 컨텐츠들 안에서 이 한 작품, 한 작가, 이 크리에이터 이런 거를 평가를 하게 된단 말이죠. 그렇지만 작가는 자기 작품을 스스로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작품을 스스로 분석을 하고 그 작품 분석을 함과 동시에 작품으로서 나를 분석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분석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또 원론적인 질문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입시미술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어느 정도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주제가 잘 살아나야 되고, 그리고 구도가 잘 맞아야 되고, 뭐 투시점 같은 게 틀리면 안 되고, 완성도가 있어야 되고, 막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 자체를 탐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내 작품을 했었을 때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가 라는 거를 탐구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작품을 봤었을 때 제가 아까 입시미술에서는 형태가 맞아야 되고 양감이 나와야 되고 뭐 완성도가 나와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작가의 작품은 꼭 그러지는 않아도 된단 말이죠. 어떤 경우에는 잘 그리지 않아 보이는 게 의도될 수도 있고 못 그리는 그림일지라도 사람의 감성을 건드리는 게 더 주요한 목적일 수도 있어요. 어쩔 때는 꼭 뭐 16mm 영화용 필름으로 찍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찍어도 그 그대로의 맛으로 더 재미있는 영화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최승윤은 뭐 푸른색의 뭐 추상화를 그리는 그런 사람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나 자신 스스로를 조목조목 아주 분자 단위로 세세하게 모두 분석을 해야 돼요. 자, 내가 뭔가 터치를 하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 터치를 왜 했을까? 이 터치는 왜 마음에 들까? 왜 마음에 들지 않을까? 이 다음에는 어떤 터치를 해야 할까? 이 터치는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할까?
자, 등등의 분석들을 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약간 또 의문이 있으실 수 있는 게, 나 자신을 탐구를 해야지 사람들의 거를 왜 탐구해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이건 뭐 제가 영상에서 사실은 자주 얘기했던 거예요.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은 것도 사실은 나 자신이거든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난 사람들 신경 안 써 했었던 사람의, 제가 본 사람들은 거의 100% 그거는 거짓말인 것 같아요. 그거는 오히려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반어법이라고 약간 스스로를 속이거나 오히려 사람들의 관심을 더 원하는 사람들일수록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예체능이 있는 사람들은 남들에게 굉장히 보여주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탐구를 할 때는 이것이 과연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질 것인가, 그리고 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지고 싶은가. 자, 물론 그런 상황에서 난 사람들을 보여주지 않아도 돼. 어떤 사람들은 골방에 갇혀가지고 그냥 수많은 자기만의 세계를 만들어내는 사람도 있어요. 가끔씩. 그래서 그 사람이 죽으니까 방대한 세계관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상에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상황에서. 자, 그러면은 다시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로 돌아오게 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인지, 아니면은 보여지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 것인지, 이 세계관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건지. 자, 세계관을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나 혼자서 완벽한 세계관을 만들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사람들에게 이 세계관을 보여주고 사람들의 피드백과 이런 거를 들어서 그 세계관을 조금 더 다양하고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전편과 앞서서 얘기를 했지만 오히려 내가 머리로 할 수 있는 창작의 나의 지금까지의 분석력을 녹여내는 거는 내가 지금까지 분석을 했었던 그러한 것들, 근데 그런 뻔한 분석이 아니고 나라는 스스로에 대해서 마치 뭔가 박사학위를 1년에 여러 개를 쓰듯이 나는 무엇인가, 나는 어떠한 작품을 하고 싶은 사람이고 내 작품이란 어떤 것일까를 공부를 하고 분석을 하고 스스로 비평을 하는 걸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시간 단위, 분 단위, 초 단위로 계속 하게 되는 겁니다. 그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완성된 작품을 보고 비평을 스스로 분석을 하고 하기도 하지만, 그리는 사실은 저는 제가 하는 작품들은 그리는 도중에 그 행위들을 계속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고서 이게 뭘까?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내 가치관이라는 것에 대해서 담겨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반대의 법칙이라는 나의 큰 틀 안에서 이 작품이라는 거는 반대의 법칙을 표현을 하고 있는가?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 영상의 파편적인 걸 보신 분들은 야, 그걸 말로 하면 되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게 안 되죠. <laughs> 근데 지금 말로 설명할 수밖에 없으니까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것도 얘기했지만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거는 뭐 몇 프로 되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그런 프로세싱 자체는 사실은 말로 할 수 없는 프로세싱으로 이루어지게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특정 대선 후보를 지지를 한다고 해봅시다. 아주 작은 투표에서는 우리가 조목조목 따지고 막 그러는데 실제로 큰 투표를 할 때는 조목조목 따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그냥 추상적입니다. 당신 그 후보를 도대체 왜 지지합니까? 몰라요. 그런 거 묻지 마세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절반 이상이에요. 부동표를 가진 사람들은 사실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 사람이 스스로 내뱉었던 말에 이율배반적인 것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말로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어쨌든 간에 작가 스스로도 감각 자체는 잊어버릴 수도 있고 나중에 그게 뭐였지? 생각이 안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자기 자신을 키워드로 정리를 하거나 글을 쓰는 것도 필요하죠. 그렇지만 다시 또 키워드와 글만 쓰게 되면은 감각이 사라져가지고 그 감각이 무뎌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이 지금 얘기하는 다 반대적인 이야기들이 제 채널에서 다 했었던 이야기죠. 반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자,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내가 얘기를 한 그러한 반대 법칙의 이 작품들이 표현이 잘 되어 있냐? 물론 잘 표현이 되어 있기는 하겠죠. 근데 얘가 뭐냐? 제가 지금 여기서 얘는 뭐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제 작품의 방향이 얘가 뭐다라고 하지도 않고, 저는 작품을 다 그린 다음에 얘는 아, 잘 나왔다, 잘 나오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사실 평가를 하지도 않습니다. 얘는 하나의 생겨난 생명체이기 때문에 얘는 고유의 자기만의 뭔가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존중을 하려고 해요.
자, 이게 또 달라지는 거죠. 작가의 분석과 비평이라는 거는 비평가가 내 작품을 분석하는 것과 다릅니다. 마치 내가 심사위원이 돼서 좋은 작품, 좋지 않은 작품을 골라내듯이 많은 사람들이 작가한테 뭐가 제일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모르죠. 그걸 어떻게 알아요? 작가가 하는 분석은 비평가가 마치 심사위원 자리에 앉아가지고 하는 분석과 아주 다릅니다. 자, 들으시는 분들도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제가 <laughs> 도대체 뭔 얘기를 하고 있나 라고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전 영상에 얘기했듯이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는 얘기의 대부분을 잘 못 알아들으실 겁니다. 자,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분석을 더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분석이라는 게 뭔가의 흐름 속에서의 분석이 아니라 그 작품 하나하나, 작품 터치를 하나 할 때마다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신념과 철학들을 죄다 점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수천 가지가 됐던 수만 가지가 됐던 그것들이 터치 하나를 할 때는 몇 개가 되지만 터치를 수십 개가 교차가 될 때는 그것들이 교차가 되고 섞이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수천, 수백억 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경우의 수도 엄청나게 많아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떤 분석을 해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분석을 얼마만큼 새롭고 얼마만큼 치우치지 않은 상태에서 분석을 열심히 하고 많이 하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내가 한 말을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 철학 이런 것들을 표현을 했는지. 자, 그러면 다시 또 생각을 그대로 캔버스에 옮기는 게 목표는 저는 아니라고 했죠. 생각이라는 걸 컴퓨터처럼 옮기는 게 아니라 나는 그림과 대화를 해가면서 그림을 그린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또 그러면 생각을 옮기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만 나는 대화를 하면서 작업을 한다라는 생각을 한 거를 지킨다라는 거지. 막 이런 식의 생각이 다 꼬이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들었을 때는 제가 좀 전에 얘기를 한 것처럼 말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야, 그렇게 얘기했잖아 할 수 있겠지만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을 머릿속에 그렇게 단편적으로 아주 평면적으로 생각에 대립이 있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다시 또 내가 평면적인 생각의 대립을 하지는 않았는지 또 다시 또 분석을 하고 스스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객관적과 그리고 주관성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지금 과연 제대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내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올바르다라는 것은 무엇인지 라는 것처럼 스스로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가들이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평론가가 필요해? 비평가가 필요해?
야, 내가 내 작품에 대해서 비평이나 평론 이런 것들을 훨씬 더 분석도 많이 했고 그랬는데 누가 내 작품을 분석해? 라고 이렇게 상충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외부에 있는 사람은 내 작품을 나만큼 많이 분석을 하고 나만큼 많이 비평을 하지는 못해요. 그럼 야, 그렇게 네가 잘났으면 그럼 네가 비평을 스스로 해봐라. 근데 그러면은 작가는 또 스스로 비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야, 얘기가 너무 방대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스스로 내 작품을 비평을 해가지고 그 얘기가 사람들이 원하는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작품을 한 1분에서 3분 정도로 좀 요약 좀 해주세요. 해서 요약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대로 된 작품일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대로 된 작가일까? 물론 제대로 된 작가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별로 재미가 없겠다. 제가 작품을 시작할 때 굉장히 뭔가 힘을 비축해 놓고 어쩔 때는 일부러 굉장히 피곤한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기도 해요. 왜냐면은 그림 그리는 게 되게 무섭거든요. 한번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은 제가 얘기했었던 스스로에 대한 크리틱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는데 엄청나게 피곤합니다. 엄청나게 힘들고 그 과정 속에 들어가는 게 되게 힘들어요. 어떻게 봤을 때는 제가 순식간에 그림을 그려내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순식간에 그림을 그려낼 때는 더더욱 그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나게 많은 스스로에 대한 크리틱을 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크리틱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한 크리틱을 스스로 하는 게 중요한 건데 그것이 엄청나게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뭐 되게 많은 작품들은 순식간에 그리지 않는 작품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영상에 찍는 거는 빨리 <laughs> 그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근데 영상에 안 찍는 작품들은 그런 식으로 안 그리겠죠. 여러 가지를 하게 되는데 어찌됐건 나는 스스로의 사정을, 작가는 스스로의 사정을 알지만 남들은 작가의 사정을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또 상충되는 게 있는데 작가들은 자기 스스로의 고충을 막 얘기를 하고 싶어하고 막 그래요. 근데 딴 사람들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렇지만 나는 스스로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남들이 봤을 때도 쉬우면서도 좋은 작품이 되는 게 다시 또 목표일 수도 있어요. 목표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자, SNS 시대라서 휙휙휙 넘기면서 지나가면서 얼핏 봐도 좋은데 더 가까이 보니까 더 좋네 라는 게 나의 가치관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게 싫을 수도 있죠. 자, 제가 계속 지금 질문만 던지게 되는데 이 질문 어떤 게 하나가 맞다라는 게 아니라 계속 끊임없는 질문, 그리고 질문들과 질문들이 연계가 되면서 과연 그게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맞느냐라는 스스로의 물음, 이것이 객관적인지 주관적인지, 뭐 객관적 분석이 여러 연속이라고 하겠지만 스스로 객관적이라고 하더라도 남들이 봤을 때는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스스로 객관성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분석. 그러한 분석들이 모여서 그것이 작가의 내공이 되고, 우리가 민주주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수백 년 동안 수많은 뭐랄까 좀 토론과 그리고 시행착오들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은 그러한 과정들을 건너뛰고 해가지고 그러한 여파가 좀 한꺼번에 왔죠. 어찌됐던 그러한 힘든 과정과 토론 그런 게 없으면은 근본적인 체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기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순간 생각의 독재에 잠식되게 되어서 순간적으로 이상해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것도 스스로 비평을 하고 분석, 해석을 해야겠죠. 대단한 얘기를 기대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약간 실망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대단한 거를 해내는 사람들은 남들이 지루해하는 것들을 끊임없이 해내는 사람들이 결국엔 대단한 것들을 해내더라고요. 엄청 대단해 보이는 것을 밖으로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 제대로 된 사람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앞서서 얘기했지만 그런 사람들 대부분 사기꾼입니다. 네. 내가 하란 대로만 하면 다 잘할 수 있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렇지만 뭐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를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캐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잊어버릴지도 모르는 미래의 나도 이 영상을 보면서 스스로를 다시 한번 곱씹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